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설립된 중국 사회과학원은 자타가 공인하는 중국 최고의 싱크탱크입니다. 사십여 개의 연구소에 삼천 명이 넘는 중국 최고의 석학들이 모여있으며 다른 나라의 싱크탱크와는 달리 중국 국무원의 직속기관에 소속되어 실질적인 영향력도 지근거리에서 고위급들을 보좌하는 국무원 발전연구 중심 정도와 막상막하를 이룹니다. 사회과학원 내에는 우리나라를 주로 연구하는 한국연구센터가 있으며 이 센터에서 발행하는 당대 한국은 일종의 정기 간행물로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역사, 문화, 외교 등 거의 모든 면을 연구하여 일반인들도 쉽게 정보를 얻게끔 도움을 줍니다. 이 사회과학원이 얼마 전 장가가 책임연구원을 필두로 한 연구팀이 중국 내 석학들의 의견을 중심으로 한국인의 성격과 특징에 대해 연구한 보고서를 발표했으며 이는 언론을 통해 소개되면서 현재 열독률 상위에 오르는 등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모든 내용을 다룰 수가 없어 중요한 내용 위주로 간단히 정리하려 합니다. 특히 한국을 직접 경험한 이들이 자신들이 겪어본 한국인들의 특징을 말하며 많은 댓글들을 남겼는데요. 영상 후반부에 이들의 댓글도 직접 소개해볼까 합니다. 사회과학원은 한민족의 성격과 특징을 크게 다섯 가지로 정리했는데 그 첫 번째로 강렬한 공동체 의식과 민족주의 정신을 꼽았습니다. 중국인들은 흔히 나라는 표현을 쓰지만 한국인들은 우리 엄마, 우리 나라, 우리 남편처럼 우리라는 표현을 쓰는데 간단한 이런 예시를 통해서 한국인들의 강렬한 공동체 의식과 자신들만의 끈끈한 응집력을 엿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한국인들의 이런 민족에 대한 공동체 의식의 밑에는 애국과 한민족에 대한 자부심이 기초를 이루고 있으며 이는 때때로 민족에 대한 우월감으로까지 표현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사회과학원은 중국인민대학의 역사학자 장괭걸의 말을 빌려 한국인들의 이러한 공동체 의식과 애국정신은 국가에서 주도적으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한국인들 스스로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행동한다는 특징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장괭걸은 한국인들은 나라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단체로 구호금을 내거나 대표팀이 경기할 때 일관되며 통일된 구호로 시종일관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예로 들며 그들은 어디를 가거나 무슨 목표를 이룰 때면 늘 혼자가 아닌 단체와 팀을 꾸려 팀 단위로 움직이는 행동 패턴을 보여 혼자서 식사를 하거나 혼자서 뭔가를 하는 것에 거부감을 느끼기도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스피엔 중국 스포츠 방송에서 축구 해설을 맡고 있는 소동은 한국인들의 이런 공동체 의식에 대해 다음과 같은 자신의 경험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当年在新加坡啊，我们踢这种业余联赛其中一支韩国队，呃，他们到了以后不进来，就在门口等着，全部的人到齐以后排着队去，然后排队以后就坐在那儿，然后大家一块儿换，换完以后，然后有一个人啊，有其中有一个人就叫他们一块儿热身，热身完了以后就是，呃，什么喊喊号子呀什么的，这这个反正这这基本上听不太懂，也不知道他在干什么。
啊，哇，一块热身啊。
他整个队都这样，他不是说某一个人。
你你他整个国家也是这样。对。
对对，我足球你就可以看。
한국인의 두 번째 특징으로 강인하고 완강하며 자존심이 센 점을 언급했습니다. 사회과학원은 이러한 특징은 경제발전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 현대그룹의 창시자 고 정주영 회장은 우리나라가 가진 게 뭐가 있어? 우리는 땅도 자원도 없고 단지 우리 국민과 이 두 손밖에는 없다라고 말한 일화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유명 작가 서초의 한국 관련 발언을 소개하기도 했는데요. 중국은 일본의 경제발전을 부러워하지만 한국은 이를 부러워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를 반성하고 자책하며 자신의 완강한 의지와 지기 싫어하는 자존심으로 온전히 자신들의 힘으로 지금의 경제발전을 이루어 Made in Korea 제품들을 국제시장에 내놓고 자신만의 독특한 경제발전을 이루어 오늘날 선진국으로 진입하는 결과를 내놓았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사회과학원은 한국인의 이러한 과도한 자존심은 스스로에게 더 많은 스트레스를 야기시키고 모든 것들을 더 민감하게 생각하게 만들어 지나치게 체면과 외모를 중시하는 풍조를 낳기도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 강직함과 급한 성격을 꼽았습니다. 사회과학원은 중국인민대학 국제관계학 왕의회 교수의 말을 빌려 한국인들의 강직함을 오행으로 비하자면 물을 넘어 활활 타오르는 불과 같다고 전했습니다. 이들의 강직함은 일제시대 일본에 항거한 수많은 인물들을 통해 볼 수 있으며 이는 지금의 한국인들에게 그대로 내려와 한국인 하면 길을 갈 때 돌아가지 않고 곧바로 직진하는 인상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국인들에게 가장 많이 들을 수 있는 단어가 빨리빨리인데 이러한 빨리빨리 문화는 한국인들의 모든 일상에 적용되는 것으로 느림의 미학 같은 용어는 한국에게 적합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복단대학의 담려 강사는 한국인들의 걸음걸이 속도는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를 것인데 한국 경제발전의 속도를 보면 그들의 걷는 속도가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수많은 위기를 돌파하면서 생긴 이 빠른 행동과 신속한 결정은 조급함과 디테일의 누락을 야기시킬 수 있는데 경쟁이 갈수록 치열한 한국 사회가 당분간 느림으로 돌아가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 특징으로 죽기 살기로 하는 노력과 포기를 모르는 부지런한 근성이라고 정리했습니다. 한국인들의 근면하고 부지런한 학습 능력은 한국이 처한 협소한 국토와 자원의 한계를 넘게 만드는 동력으로 지금의 경제발전의 성과는 바로 여기에서 시작된다고 사회과학원은 말했습니다. 중국의 유명 엠씨 안강과 위익동 또한 사회과학원에서 내놓은 분석과 유사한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我了解过好多韩企，真的难以想象他们这种这种这种经历和对于自己的这种苛求啊。每天早上，如果说八点钟上班，说他们那帮韩国的高管一般七点三十四十就到位了，而且都是一个个笔挺的坐在那儿。我觉得可能更多是在精神上面对自己有这样的要求。
你说这个，我想起来我。
呃，他对自己事业这个敬畏之心，是我觉得是是我们应该学习的。那个每个队员在在场上那个投入的程度，他每一次的拼抢，他没有说我有一百分的劲儿，我使九十九分，这是不可能的。
한국인들의 마지막 특성으로 복합성을 들었습니다. 사회과학원은 우한이공대 원림 교수의 논문을 빌려 그 대표적인 예로 비빔밥을 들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유교 문화의 영향을 받았지만 그 안에는 서양 문화도 공존하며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두지 않고 양자를 융합하는데 한국의 도시 모습이나 대중문화의 이면을 보면 이런 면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난다고 분석했습니다. 사회과학원은 끝으로 지속발전을 추구하는 중국에게 지금 한국인들의 성격상 장점들은 우리가 배울 가치가 있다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해당 내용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다양한 반응들을 내놓았습니다. 다른 것 떠나서 위에서 말한 한국의 포기를 모르는 진지함은 좋더라. 저런 것은 한국이 괜찮지. 음식만 더 먹을 게 있으면 좋을 텐데. 한국의 인정미는 있어. 하지만 그건 다른 말로 내가 그들에게 유용하다는 것이야. 우리도 한국 사람들 애국정신 좀 배우자. 한국의 애국정신은 거짓이야. 한국 사람들 대단히 이기적이던데? 한국은 단일 민족이니 같은 민족의식을 갖고 있는 것이고 중국은 오십육 개의 다양한 민족의식이 있으니 애국정신이 부족할 수밖에. 맞아. 한국 갔을 때 특히 출퇴근길 마치 유격전 하듯 계속 뛰어다녀. 나만 천천히 걸어다녔음. 아무리 좋게 평가해도 나는 한국이 싫어. 위대한 중화민족을 사랑하거든. 동북지방에서는 한국 사람들처럼 빨리빨리라고 말하면 동북 사람들은 자기 무시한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각도의 분석 전체적으로 다뤄줘서 좋네. 한국인들 성격이 강직하다는 거 공감. 한국 가서야 알게 됐는데 한국 사람들도 시끄럽고 남의 반박을 잘 받아들이지 않더라. 뭐라 하던 저기는 선진국, 우리는 개도국. 솔직히 보통 사람들의 삶으로 말하면 한국이 확실히 좋긴 함. 각 나라 국민들마다 장단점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에 단점은 과감히 버리고 장점은 더 잘 키워나간다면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